오늘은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모찌 치즈 스틱을 만들어 볼게요. 롯데리아에서 파는 것보다 쫄깃쫄깃하답니다. 재료는 저렇고요. 제 재료의 특징은 밀가루를 안 섞는다는 것입니다. 저는 반죽하는 걸 싫어해요. 계란 한 개를 큰 거를 준비해주세요. 큰 게 없다면 두 개를 해도 괜찮아요. 소금을 넣어주시고요. 허브를 넣어주세요. 파슬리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안 해도 돼요. 허브는 많이 하면 안 돼요. 욕심부리면 이제 다 탑니다. 어, 치즈는 세 개 세 개 준비했고요. 어, 모짜렐라 치즈는 어, 편의점에서 구매했어요. 어, 다 잘려져 있는 거는 하면은 음, 해보세요. 한번 저는 안 해봤는데 맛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이불에 덮을 수 있도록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잘라주고요. 저렇게 우리가 하던 대로 라이스 페이퍼를 만든 다음에 넣고 왼쪽 오른쪽 접고 돌돌돌 말아주면 끝나요. 이렇게 한 여덟 개 정도를 준비해주겠습니다. 이걸 다 먹으면은 내일 여드름이 생기겠지만 그래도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죠. 빵가루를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계란물을 묻혀줘요. 너무 욕심부려서 많이 묻히면 뚱뚱해지거든요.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빵가루를 한번 묻히면 돼요. 그리고 식용유 푼 다음에 어, 반죽이 올라올 때쯤에 투하해주면 돼요. 이 분이면은 되고요. 만약에 치즈가 안에서 터질 것 같아 그럼 빨리 꺼내줘야 돼요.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. 크림 맥주를 만들 때는요, 맥주컵에 한 삼십 퍼센트를 남겨놓고 위에서 어, 고공 낙하하듯이 따라주면은 크림이 많이 생겨요. 먹어보겠습니다. 어, 뭐가 모짜 체다인지 뭐가 통체다인지 모르겠지만 전 통체다 치즈인데요. 어, 개인적으로 체다 치즈가 더 맛있어요. 왜냐면 모짜렐라는 좀 안 짜가지고. 근데 저거 떡볶이에 넣어 먹었는데 완전 맛있었어요. 끝.